금쪽상담소에서 제가 융통성이 없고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부모님한테 그게 엄마 아빠의 그런 양육 방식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대라고 했더니 엄마가 어! 우리가 널 그렇게 키웠어? <laughs> 나는 스스로 나를 실망시키지 않으면 되겠네라는 생각 때문에 좀 마음이 좀 단단해졌던 것 같아요.
저 지금 금쪽 상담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염미솔입니다. 오늘 제 옆자리에, 아니 이게 무슨 일이죠? <laughs> 인형이 앉아있잖아.
어머 어머 세상에.
<laughs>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배우 신소율님을 모셨는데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맨날 글로 쓰여진 말들을 연기하는 배우로 살다가 이번에 또 글을 쓰게 된 네, 신소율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봤더니 나를 만든 말이라는 제목의 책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근데 혹시 말을 주제로 책을 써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계기가 있으신 거예요?
네. 모든 사람들이 다 저와 비슷한 줄 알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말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딱히 다들 그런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어떻게 말을 해야 상대방에게 상처가 안 될지 혼자 고민을 너무 하다 보니까 어, 그러면 지금의 나를 구성하게 된 말도 있겠네 싶어서 저를 만든 말들을 써보다가 책이 되었습니다.
음. 아, 이래서 에세이를 읽는 거지라고 되게 위로와 공감을 많이 받았어요.
아,
프롤로그 제목이 뭐였냐면은 너의 말들로 그때를 내가 버티었다 이거였잖아요.
네, 네, 네.
아나운서 준비를 했었어요, 사실은.
음.
근데 결국엔 못하고 지금 유튜버가 되었지만, 근데 그 되게 힘든 시기에 특강 때문에 들어오신 분인데 넌 언젠가 날개 달고 날 거야. 그러니까 너 포기하지 마.
어, 음,
이 한마디를 딱 해주시는데 그 말이 지금의 저를 좀 있게 했던 것 같아요.
어, 날개를 생성해 주셨네요.
사람은 없어져도 그 말이 남는구나.
음,
정말 힘들었을 때 작가님을 세워준 말은 뭐였는지도 궁금해요.
사실 진짜 힘들었을 때는 주변에서 막 힘내, 뭐 막 이렇게 응원을 해주고 뭐 다 잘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게 다 사실은 다른 나라 말 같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스스로에게 직접 와닿지가 않기 때문에 저는 정말 힘들었을 때 사실 공감이, 공감, 공감이라기보다 마음이 좀 위로가 됐던 말은, 음, 오늘만 살 거 아니잖아 였어요. <laughs> 네, 사실 책에는 이 말이 나와 있지는 않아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앞으로의 미래도 있고 오늘만 살 거 아니잖아랑 좀 비슷한 말로 그릇이 좀 작으면 어때? 라는 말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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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매일 제가, 히, 제가 힘들었던 이유를 생각해봤더니 제가 욕망이 되게 많아지는 순간이 되게 힘들더라고요.
아, 네네네.
나는 목표치를 딱 세워놓고 어디 이상으로 올라가야 돼 라는 조급함 때문에 스스로를 계속 갉아먹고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 그릇이 좀 작더라도 내가 정말 만족하고 그 안에서 행복할 수 있으면 그게 저한테 되게 큰 위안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만 살 거 아니잖아. 그릇이 좀 작으면 어때? 이 말이 좀 많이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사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항상 아, 작게 생각하지 말자 이런 생각을 하고 오히려 반대로 살거든요.
오, 맞아요. 음.
저희 남편은 되게 현실적이고 지극히 계획적이고 전략적인 사람이어서 항상 되게 현실 가능한 범위 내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음.
그럼 저는 넌 왜 이렇게 꿈이 작니? <laughs> 숲을 봐라.
<laughs>
아, 그때 내 그런 말들이 우리 남편에게는 상처가 됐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오히려 역으로 하게 되는 네, 말이었어요.
음. 근데 저도 정말 이상이 높, 높게 잡으면 좋죠. 근데 이상이 너무 높게 잡으면 제가 계속 거기까지 올라가려고 노력하다가 계속 이렇게 넘어지는데 일어나는 게 좀 두렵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릇이 좀 작아도 이것까지 이루면 요걸 그, 이 그릇을 다 채우면 넓히면 되니까요.
어, 그쵸, 그쵸. 어, 어. 악플 같은 걸 잘 보고 싶어 하지 않지만 가끔 제 눈에 이렇게 보게 되면 하루 종일 너무 영향을 많이 받을 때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이럴 때 나를 상처 주는 말에 대한 작가님의 태도는 어떻게 그것들을 극복하시는지 좀 궁금했어요.
정말 현실적인 얘기를 해볼까요? 대중 앞에 서는 직업을 가지다 보니까 화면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어, 그렇게 외모에 대한 얘기를 하는 말에 사실 상처를 많이 입었었어요.
어, 그쵸, 그쵸.
조금 더 어릴 때는. 약간 좀 부어있다. 그럼 어, 요새 살찐 것 같다. 관리 안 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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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살이 빠진 것 같다. 그럼 무슨 문제 있냐? 고민 있는 거 아니냐? 뭐 우환이 있냐? 평소와 화장법을 조금 바꿨으면 어디 했다.
음.
부터 해서 그런 말들에 굉장히 상처를 받기도 했어요.
어, 그쵸,
근데 정말 피부과에 갔다 오고 뭔가 관리를 했을 때 누가 그런 말을 하면 음, 다음부터는 관리를 좀 덜 받아야겠다 <laughs> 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닐 경우에는 뭔가 너무 해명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쵸, 그쵸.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은 하는데 어느 순간 그런 말들이 직접적으로 저에게 닿기는 하지만 저를 상처를 내는 말들은 아니라는 인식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왜 자신의 열등감을 이렇게 표출을 할까라는 생각으로 오히려 좀 돌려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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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얼굴을 대면하고 대화를 나눌 때 과연 이 말을 내 앞에서 할 수 있을까?
음, 음. 어, 그래서 저 책에서 그 부분 되게 좋았어요. 무게가 있든 비난을 하든 내가 받아들일 마음의 여지를 주지 않는다면 떠도는 허공의 말일 뿐이다.
음.
그런데 내가 그 말의 꼬리를 잡는 순간 타격을 입게 된다.
맞아요.
어, 너무 좋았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맞아요.
사실 쉽지 않아요.
이제 정신 승리를 해야 돼.
네. <laughs> 우리는 상처받는 말을 너무 많이 주고 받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음, 이 채널에서 많이 나오는 뭔가 우리가 목표치하는 성공에 대해서도 뭔가 그 거기에 다다르지 못하면 좀 뭔가 패배자처럼 사람들이 공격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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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근데 그럴 때 내가 나를 방어할 수 있는 거는 어, 나는 지금 성장하는 중이고 앞으로 내 미래는 밝을 건데 왜 저런 말을 나한테 하지? 하고 이렇게 딱 공격을 막아버리면 조금 더 나를 좀 보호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래요.
근데 저도 진짜 얘기해 주신 것처럼 제가 추구하는 성공의 가치와 또 이 채널을 보고 느끼시는 분들은 다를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항상 얘기를 할 때 저에 한해서, 그러니까 저, 제 입장에서 약간 이렇게 조금 많이, 어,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맞아요. 음, 음, 음.
아, 지나고 보니까 아, 그 말이 나한테 상처를 주긴 했지만 아, 별거 아니었네.
네.
훌훌 털어버려도 되겠다.
음, 사실 장난으로도 많이 주고받고 진심으로도 많이 주고받는 말인데 실망이라는 말.
어, 너무 싫어.
네. <laughs> 장난치다가 뭐 누군가가 뭐 재미없는 유머를 했어요. 나, 너 실망이야 이렇게 툭툭툭 던지는 말은 어, 상처가 되지 않을 수 있지만 정말 진심으로 누군가가 나한테 어, 너 정말 실망이다라고 얘기했을 때 네, 저는 많이 무너졌었던 것 같아요.
어, 네. 어, 그쵸, 그쵸, 그쵸. 어, 꽂혔어. 어, 벌써 슬퍼. <laughs> 그쵸.
뭔가 내가 타인의 기대감에 충족하지 못한 것도 있고 그동안 내가 보여줬던 모습과는 또 다른 상반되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생각도 들어서 그 실망이라는 단어에 굉장히 마음이 상처를 입은 적이 있었는데 생각을 해봤어요.
음,
근데 지금은 좀 털어버릴 수 있는 게 어, 내가 그 한 사람의 가치에 해당되는 사람이 되려고 지금 살고 있는 게 아닌데 음, 그 사람의 기준에서 물론 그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했다거나 그 사람의 충족에 못 미쳤을 수 있겠지만 그 사람에게 실망이라는 말을 들었다고 해서 스스로 뭔가 자괴감에 빠지는 게 현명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어, 그쵸, 그쵸.
실망은 속으로만 하세요. <laughs> 이렇게 마음에 좀 담고 나니까 어? 그거 별거 아닌 말이었네? 나는 스스로 나를 실망시키지 않으면 되겠네라는 생각 때문에 좀 마음이 좀 단단해졌던 것 같아요.
저 지금 금쪽 상담소요. <laughs> 내 마음이 치유가 됐어요, 지금. 아, 근데 저는, 아, 저 사람이 되게 성숙한 사람이다라고 느끼는 기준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자기가 불편한 말에 대한 반응 있잖아요.
음,
그것이 여유롭거나 아니면은 상대방이 무안하지 않으면서도 그 상황을 이렇게 유연하게 이렇게, 어, 그쵸.
음, 음, 음. 어, 네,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너무 부러운.
그거 아니거든? 약간 이렇게 공격하고 싶고 막 이런 느낌이 먼저 들거든요.
음, 음.
근데 이렇게 혹시 나를 불편하게 하는 말에 대해서 우리가 좀 여유 있고 좀 우아하게 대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일단 대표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저는 아직 미성숙한 사람입니다. <laughs> 아직도 저는 불편한 상황에 딱 접하면 제가 거기서 이제 의견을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면 일단 말 빠르기가 차원이 달라지고요. 말이, 말이 빨라지고 톤이 한 톤 높아져요.
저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리고 말을 못하는 상황에서는 여기가 다 빨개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laughs> 제가 금쪽 상담소라는 프로그램에 나갔을 때, 음, 그때도 어, 약간 좀 당황하긴 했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기준과 잣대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말을 쉽게 하지 못하는 거라고 이제 오은영 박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을 때 거기에 저는 사실 반발심이 생겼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어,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이 너무 뚜렷하고 내 잣대도 너무 잘 서 있는데 무슨 말씀이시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돌이켜서 생각해보니까 정말 단단하고 정말 기준이 서 있다면 상대방이 불편한 얘기를 하더라도 끝까지 경청을 하고 제 의견을 얘기할 수 있었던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뭔가 그 말이 나에게 닿았을 때 불쾌하다고 느껴지는 것 자체가 미성숙한 사람인 것 같은 거예요. 사실 불쾌할 일이 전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기분이 나쁜 말은 어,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상대방은 별로 의도가 있지 않은데 저한테 딱 불쾌함으로 다가왔다면 이 말이 나한테 불쾌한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 그쵸, 그쵸. 음, 음.
정말 제가 잘 아는 분야고 확실하게 뭔가 기준이 서 있는 분야에서는 조금 여유롭게 관망하는 자세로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치열하다는 것 자체가 뭔가 내가 확실하지 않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불끈 올라오는 순간이 있으면 스스로 막 생각해요, 속으로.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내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길래 이렇게 지금 치고 나가고 싶어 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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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러다 집에 가서 이제 고민의 시간을 가지는 거죠. 좀 더 공부하고 <laughs> 그동안 어떻게 생각해왔는지 막 적어보고 다음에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대처해야겠다라는 걸 그때 집에 와서 준비하는 것 같아요.
어, 어.
전 제이기 때문에. <laughs> 음, 네.
부모님에 대한 이야기가 책에 조금 나오더라고요. 그 금쪽상담소 이후에 어머님의 반응 좋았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약간 어, 나 저런 엄마 되고 저, 저희 아이가 있다 보니까 나 저런 엄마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다음에 아버지께서 되게 자퇴를 허락해 주셨잖아요.
음, 음. 네, 네.
너무 이렇게 스무스하게.
음, 네.
그래서 어, 내가 만약에 내 아이가 그런 선택을 한다면 나도 그런 내 아이를 믿고 지원해 줄 수 있는 부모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다른 타인에게 말을 어, 쉽게 하지 못하는 이유가 부모님한테 온 거기도 해요.
어.
저희 부모님은 어, 이렇게 도덕적이거나 약간 그런 기준이 굉장히 높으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엄청 공동체적인 분이시면서도 개인적인 분이기도 하셨어요.
음.
왜냐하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면 안 된다. 하지만 내 자율 안에서는 마음껏 뛰어놀아도 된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음, 금쪽상담소에서 제가 융통성이 없고 고지식하다는 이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그 말이 사실 사회성이 좀 없고 좀 공동체 생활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얘기로 들릴 수도 있어서 이제 걱정을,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한테 어, 이런 솔루션을 받았는데 그게 엄마 아빠의 그런 양육 방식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대라고 했더니 엄마가 너무 통쾌하게 웃으시면서 어, 우리가 널 그렇게 키웠어. <laughs> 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면 안 된다라는 틀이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의 영역에 있어서 뭔가 눈치를 좀 많이 보게 하게 된 성향이 있기는 해요.
어,
그러니까 본인이 불편한 건 얘기를 해야 되는 성향으로 자랐으면 조금 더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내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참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말자가 저희 부모님의 음, 좀 교육 방침이기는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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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직까지 저희 부모님은 별 말씀을 안 하세요. 밖에 나와서 이제 집에서 가족끼리 회의하면은 이제 막 난리가 나는 거죠.
어,
타인을 대할 때는 말씀을 좀 안 하세요. 그리고 그건 부모님들도 지금 좀 후회하시는 부분이세요.
어,
뭐 학교에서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혹은 교우관계에서 친구에게 상처를 받았을 때 그거는 좀 말로써 좀 유연한 단어를 선택하는 말로써 표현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자라게 하는 게 요즘에 좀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지금은 오히려 제가 부모님한테 할 말은 좀 우리 하고 살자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어. 나 이 말 때문에 기분 나빠라고 얘기하면 너 되게 예민하다.
음.
이렇게 얘기 반응이 오잖아요.
어, 맞아요.
그리고 나 스스로도 내가 이 말 때문에 기분이 나쁜 게 내가 예민한 건가?
음, 음.
약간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거르기도 하고.
근데 예민하다는 말이 예전에는 조금 부정적인 어휘로 쓰였던 것 같아요. 뭔가 융화되지 못하고 좋은 걸 좋게 넘길 수 있는데 그거를 끄집어내거나 좀 날카롭게 반응하는 걸 좀 예민하다고 해서 뭔가 사회생활에 좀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저는 점점 더 예민하다라는 단어가 좀 좋아지고 있어요.
음, 어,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거, 그러니까 둔하게 넘어갈 수 있는 것도 캐치해낼 수 있는 게 예민한 성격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해보면 우리는 모두 예민한 부분을 가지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버튼이라고 표현하잖아요. 누구나 다 이렇게 뚝 누르면 딱 폭발하는 지점이 있을 거예요.
발작 버튼. <laughs>
맞아요. 그런 게 있을 텐데 그게 좀 많을 뿐이죠. <laughs>
줄친 부분도 많고 되게 접어놓은 부분들이 있어요.
네, 어, 정말 있어갖고 좀, 좀 감동적인.
어, 네. 제가 감동 깊었던 부분을 한번 읽고 싶거든요.
네네.
내가 버리지 못하고 미련하게 묵히고 쌓아온 것, 것들일 텐데 이걸 절대로 다른 사람, 특히 나에게 소중한 사람들에게 풀어내지 말자.
음.
아무리 사랑과 신뢰로 점철된 사이일지언정 그들이 이를 받아주고 감내할 의무는 없다. 이 부분이 저를 되게 반성하게 하고 앞에서 너무 큰 고개 끄덕임 보셨죠?
음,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바람이 이렇게 왔어요, 지금 이렇게.
<laughs> 혹시 작가님은 어느 부분이실까요?
아, 저는, 어, 생각보다 초반 부분인데 결론은 내 문제였다.
네.
그 누구도 아닌 내 마음에 조금 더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던 것이다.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기준과 잣대가 더 명확해지고 굳건해지면 타인의 시선과 말 하나하나에 전전긍긍하게 되는 불안을 줄일 수 있을 것이다. 우리의 감정은 언제나 옳다. 나를 조금만 더 사랑하고 이해해주자. 저는 이 부분. 네.
어머, 보이스도 좋으실까요?
<laughs>
<laughs> 작가님은 주변 사람들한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어떤 거세요?
요즘은 공감 표현을 좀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점점 더 뭔가 제가 기준점을 찾는 부분들이 많아지면서 스스로 조금 너무 불편하게 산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음.
우리는 정말 너무 다 다르고 모든 거를 다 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성향도 다 다르고 너무 다 다른 사람들인데 그 사람을 점점 더 존중하지 않게 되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다 취향 존중이라고 말은 하면서도 상대방의 입장이나 뭐 상황을 고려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내 기준만 옳아라고 생각하는 좀 그런 아집에 빠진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서 요즘엔 공감 표현으로 좋아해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해요.
음.
근데 그게 상대방한테 내가 너를 감정적으로 좋아해가 아니라 음, 상대방 얘기를 듣다가 그 사람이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에 대해서 너무 신나게 얘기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럼 그게 나랑은 좀 거리가 있어 보이더라도 그 사람이 너무 좋아하니까 어, 나도 그거 좋아해 라고 하, 한마디씩 해주고 그 사람의 기-, 에너지를 좀, 좀 따뜻하게 만들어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음.
최근에 뭐 나오는 영화 같은 거나 우리가 뭐 어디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라고 하면 저는 사실 구독은 안 했고 흘러가다가 좀 보던 건데 어, 나도 그런 소재 좋아해. 어, 나도 그런 얘기 좋아해 라고 좀 공감을 해주고 그 공감을 해주다 보면 상대방이 좀 신나서 자기 얘기를 더 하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되면 아, 그 사람의 마음을 조금 더 어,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저도 좀 이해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배우님은 배우님이자 작가님으로 또 하나의 꿈을 이루셨잖아요.
네, 네.
근데 저희 채널에도 사실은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그리고 혹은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나를 발견하려고 애쓰시는 분들이 진짜 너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그 분들에게 혹시 희망의 메시지나 혹은 작가님의 어떤 경험에 기반한 어떤 이야기들을 좀 따뜻하게 전달해 주실 수 있다면.
네. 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좀 불만족스럽거나 이렇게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으면 그 행복도가 좀 높아지는 것 같거든요. 어떤 방법들을 제시해 주시기도 하고 뭐 나아갈 방향성을 제시해 주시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백 퍼센트 다 몰입을 하고 모든 거에 다 간절해지고 그것만 생각하려고 하다 보면 나 스스로를 좀 가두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내 것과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성과 그걸 두 개를 동시에 설정을 하고 그 방향성에 결을 맞추면 삶이 조금 더 풍족해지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본인의 삶이 지금 약간 불만족스럽더라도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 방향이 너무 다르다 하-, 할지라도 그거에 결을 좀 맞추면 사는데 좀 행복하게 아니면 좀 마-, 좀 더 만족스럽, 만족스럽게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아, 아, 되게 좋은 말인 것 같아요. 내가 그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 가치와 행복을 조금 이렇게 떨어뜨려 놓으면 좋은 것 같은, 어, 네.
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항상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 남편이랑 우리 지금 참 행복하다.
음.
어, 우리가 지금 가진 것만으로도 행복하다.
음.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그래서 물론 더 나은 이상향을 추구하는 거 좋지만 지금 가진 것의 행복을 우리 잃지 말자 이렇게 생각 얘기하거든요.
음. 맞아요. 음.
제가 진짜 저 항상 네, 좋은 책들만 또 소개드리는 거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작가님 오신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뒤에 보이실까요? 책을 다섯 권을 추가로 어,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작가님 오신 김에 작가님 친필 사인을 조금 받아두려고 했는데 어, 너무 감사하게 또 출판사 측에서도 또 책을 추가로 더 주셨더라고요. 댓글로 오늘 영상에 대한 그 후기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여덟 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인사할까요?
네.
네, 어, 오늘도 채널 염미솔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염미솔!
신소율이었습니다.